문대림 후보님, 김한규 후보님, 한국노조 위원장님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자, 됐나요?
잠시 기념 촬영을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카메라는 이 카메라가 제일 좋네. 아야, 저 메인 카메라로.
이따 들어가서 하나 더 할 거 있거든.
길을 보내면 돼, 길을.
카메라요, 전 카메라를 좀 자, 시작하죠.
네, 현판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선창으로 위성곤 하면 여러분들께서는 승리하면서 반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 함께 위성곤 승리! 네, 박수 안 됩니다.
어디 가고?
네. 괜찮아. 이상으로 위성곤 후보 선거사무소 현판식을 마치고 2층 사무실로 올라가서.